당신은 지금 천국에 왔습니다. 천국에서 몇 살의 모습으로 살고 싶으신가요?
남편 만난 25이 나으려나.
지금이 우리 마누라 제일 예뻐요. 예뻐요.
저 80이요.
네, 80, 80, 80이요?
네.
진짜 80이요?
네.
진짜 여든 진짜 진짜죠?
진짜예요.
잠시만요.
여보.
예? 어? 해수. 어?
됐다. 나철 씨!
저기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고.
왜 이러세요?
머리를 지금 놓고 여보, 여보, 여보.
야, 고남수, 너 지금 누구 편 드는 거야?
나는 지금 누구 편을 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.
다른 소리 하고 있어.